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재우입니다. 삼성전자로 매기가 쏠리면서 시장은 많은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이제 그동안 시장을 주도했던 성장주들이 어제 이어서 오늘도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일단 이제 많이 오른 종목 있죠. 많이 오른 종목들 같은 경우는 사실 그 상승 환경이 이제 상당히 이제 불리해졌기 때문에 뭐 추가적인 어떤 그 조정에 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외국인 수급이 급격하게 호전이 되고 있습니다. 뭐 삼성전자라든가 하이닉스, 현대차 같은 이런 그 핵심주 중심으로 외국인들의 순매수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일시적이 아니죠. 일시적인 게 아니라 상당 부분 어떤 그 지속될 가능성에도 우리가 좀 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어제 같은 경우 제가 삼성전자 1차 목표가, 1차 목표가라기보다 매물대라는 얘기를 했어요. 78,000원이 매물대라고 그랬는데, 일단 그가 지금 시장 흐름이라면 그 정도 가격대는 뭐 충분히 뭐 돌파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자, 중요한 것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 성장주들의 관심이 많죠. 성장주 내에서도 결국은 차별화가 예상이 되는데, 물론 이제 그 엔터테인먼트 4인방이 있죠. 하이브라든가 SM, YG 엔터테인먼트, JYP가 있는데 그 내에서도 차별화가 됩니다. 제가 지난주에 그랬죠. 조정을 받을 때 오히려 바꿔버리라. 만약에 이제 SM을 갖고 있고 하이브는 없는데 SM이라든가 YG나 혹은 이제 JYP를 갖고 있는 분이라면 조정 과정을 통해서 바꾸라고 그랬어요. 분명한 것은 여러분들 물론 제 얘기가 100% 맞는 건 아니지만 하이브가 오를 때 더 많이 오르고 빠질 때는 안 빠집니다. 반대로 이제 그 후발주들 있죠. 뭐 예를 들어서 JYP라고 치죠. JYP가 오를 때 못 올라요. 근데 빠질 때 더 많이 빠져요. 그러면 우리가 답은 뻔하죠. 하이브 쪽으로 교체하는 것이 저는 이제 맞다고 봅니다. 자, 반면에 이제 그 넷마블 같은 경우, 스튜디오 드래곤 이런 것들 이제 차트 여러분들 대략 기억이 나시죠? 전혀 못 올라갔던 거, 바닥권이라는 거죠. 바닥권이라는 것은 이미 그 매도세 상당 부분이 소멸 과정을 의미합니다. 물론 이제 주가가 앞으로 좋아진다는 전제를 깔고 제가 드리는 말씀이에요. 이 바닥이라는 것은 굉장한 메리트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 1차적으로 내년 상반기 정도를 목표로 놓고 본다면 넷마블 뭐 20만원 정도까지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아울러서 그 스튜디오 드래곤 같은 경우도 이제 조만간에 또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는데, 그런 종목들도 제가 보기에는 9만원 정도 전후로 하면은 상당히 좀 매력적인 그런 투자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상반기 내, 내년 상반기면은 이제 그 6월 달이 되겠죠. 6월 달까지 목표가 20만 원이면 여러분들 수익률로 12만 원 초반으로 했을 때 수익률이 50%가 넘습니다. 한 60% 정도 되죠. 6개월 만에 사실 우리가 한 60% 가까이 수익률이 난다는 것은 대단한 거거든요. 제가 뭐 난다는 건 아니지만 일단 가장 핵심 포인트는 안정성, 내 돈을 잃지 않는 가운데 어떤 그 기회가 된다면 뭐 50% 혹은 60% 정도 수익이 난다는 것은 여러분들 대단한 거죠. 너무 오르는 종목에 취해 있지 말고 이렇게 바닥권에 있는 것들을 지금 선취매 차원으로 사 들어간 것도 상당히 중요한 어떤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 이제 넷마블 주봉 차트가 되겠습니다. 주봉 차트. 작년 5월서부터 현재까지가 되겠는데요. 저희가 작년 5월 말에서 6월 초에 이제 그 9만 원대에서 주력주에 편입했어요. 근데 한 달 정도, 한 달 반 동안 굉장히 옆으로 횡보했죠. 이때 또 욕도 좀 많이 먹었죠. 뭐 하여튼 그 컴플레인이 많이 들렸는데 주가가 오르니까 어때요? 7월 초서부터 바로 오르는데요. 7월과 8월 달 두 달 올라요. 두 달. 두 달 동안에 이제 그 9만 원에서 20만 원까지 다이렉트로 가죠. 그리고 거래량이 너무 많이 터졌죠. 저희가 20만 원에서 이것도 이제 저희가 물론 틀린 것도 많이 있는데 넷마블 같은 경우도 이제 20만 원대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그때 제가 댓글이 기억이 나요. 무슨 소리냐, 이제부터 출발하는데 뭐 25만 원, 30만 원 간다 그러는데, 예, 그런 거는 의미가 없죠. 하여튼 그 저희가 분명히 회원분들께 미리 얘기를 했거든요. 거래가 어느 정도 수준이 터지면은 이격이 어느 정도 벌어지고 거래량이 거래 상투가 대략 어느 정도 이상 거래량이 되면 매도하겠다 얘기했는데, 하여튼 거래 상투하고 저희가 예상했던 가격 상투하고 같이 왔어요. 자, 그리고 이제 충분히 20만원 고점서부터 충분하게 12만원대까지 조정을 받았죠. 자, 지금 물론 그 시장 변동성 감안해야 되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넷마블 기준으로 12만원을 뭐 깰 가능성, 크게 깰 가능성은 상당히 좀 희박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만약에 이제 일시적으로 깬다 하더라도 복원력은 굉장히 강할 것 같아요. 복원력은. 자, 그렇다면 이제 그 답은 나와 있죠. 하여튼 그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넷마블이 사실 한때는 2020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시가총액이 NC소프트도 넘어갔던 그런 기업인데, 요번에 하여튼 그 NFT라든가 메타버스 관련해서 나름대로 아주 비장한 어떤 그 각오를 했던 것 같아요. 좀 안전빵 경영에서 좀 공격적으로 경영을 하는 것 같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지금 이제 연봉 차트가 되겠습니다. 2017년도에 상장이 돼 있죠. 연봉 차트하고 지금 이제 영업이익 옆에 슬래시하고 옆에는 이제 PBR입니다. PBR 주당 순자산 비율이 되겠습니다. 2011년도에 상장됐을 때 어마어마한 이슈를 몰고 왔습니다. 영업이익이 5,100억이었어요. 말 그대로 이제 사상 최고치였죠. 그런데 자산가치 대비해서는 주가가 좀 많이 올랐어요. 그 3.7배까지 나왔던 거죠. 주가는 20만 원 정도까지 올라왔었고, 그 다음에 2018년도에는 영업이익이 반토막 이하로 줄어듭니다. 2,400억, 2,417억, 그리고 PBR이 2.1배인데 20만 원에서 10만 원이 깨져버려요. 영업이익이 뭐 반토막 이상으로 깨졌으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2019년도에 영업이익이 다시 줄죠. 한 전년 대비해서 한 20% 가까이 줄는데 주가는 그렇게 많이 훼손이 안 됩니다. 영업이익 2027억에서 PBR이 1.9배. 그리고 이제 2020년도에 영업이익 2,720억. 그 주가는 우리가 이제 앞서 이제 그 주봉을 봤죠. 9만 원대에서 이제 그 20만 원대까지 이제 급등을 했습니다. 영업이익이 뭐 하여튼 그 700억 정도 증가했는데 700억이면 굉장히 많이 늘은 거죠. 자, 그리고 올해가 이제 문제입니다. 올해 지금 영업이익을 낮게 평가하는 데가 대략 한 1,700억 정도, 높게 평가하는 데가 한 2,100억 정도인데 아직 좀 더 상황을 추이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여하튼 간에 영업이익이 크게 감소하는데 저는 주가는 이제 2019년도보다 영업이익이 2019년도보다 낮을 수도 있어요. 낮을 수도 있는데 그때보다는 훨씬 좋죠. 지금 뭐 훨씬 얘기하보다 그때가 저점이 이제 만 8만원대 정도. 지금은 저점이 11만원대인데 그래도 한 단계 레벨업은 됐다고 봐야 되는데, 왜냐하면 이제 내년도체 올해 안 좋은 거를 지금 선반영하는 과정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올해 또 막 악재가 이제 많이 있었죠. 특히 중국발 악재는 또 게임 업체들에서는 굉장히 또 데미지가 컸습니다. 중국 진출을 나름대로 또 도모를 하고 있는 가운데서 또 무산이 됐기 때문에 그 중국발 같은 그 데미지가 굉장히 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이 대략적으로 최근 증권사 보고서 보니까 4천억 정도 나온다고 보는 거죠. 근데 4천억 현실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그 지난번에 우리가 그 스피넥스를 인수했죠. 넷마블 스피넥스를 2조 5천억 인수했는데, 보니까 그 스피넥스의 작년 매출이 4,970억이에요. 올해 예상 매출은 대략적으로 6천억이 넘습니다. 왜냐하면 1분기 매출이 1,600억이 넘었거든요. 그러니까 4 곱하면 4, 6, 24, 6,400, 500억. 연말로 가면 갈수록 매출은 좀 기본적으로 늘어난다고 봐야겠죠. 그러니까 6,500억 정도 나올 것 같아요. 6,500억 정도. 그럼 영업이익률 한 15% 정도를 적용하게 되면은 2천억 정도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4천억 정도가 맞아요. 그러면 주가에는 반영이 돼야 되겠죠. 그런데 PBR이 낮아요. PBR이. PBR이 낮다는 것은 뭐 무조건 좋은 건 아닌데 여하튼 간에 절대 저평가 구간인 거죠. 그러니까 뭐 차트라든가 이런 전후 영업이익이라든가 PBR이라든가 이런 거 감안하게 되면은 딱 안정성은 굉장히 확보가 된 것 같아요. 안정성 확보한 상태에서 뭐 최소한 그것도 이제 내년도 6월까지라고 했죠. 상반기까지라고 했으니까 50%, 60% 정도 20만 원 간다면 그 정도 수익이라면 제가 보기에는 대단한 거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최근 이제 주가가 14만 원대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또 주가가 12만 원대 초반까지 빠졌는데, 거기에 이제 크게 일조를 한 게 KTB증권 이제 보고서가 되겠습니다. 목표 가격을 이제 하향을 했어요. 신규 사업에 따라 확장성을 기대하면서 목표 가격을 하향을 한다. 16만 원에서 14만 원. 일반적으로 사실 그 목표 가격을 상향하는 건 일반적인데, 뭐 하향하는 거는 좀 많지가 않죠. 욕도 좀 많이 얻어먹고. 자, rationable. Rationable이라는 게 이제 막 근거, 이유죠. 이제 목표 가격을 하향했던 이유인데, 여기 보면 이제 동사 주력 라인업이 7개의 대죄, 제2의 나라, 마블 퓨처 레볼루션 이런 것들이 매출 하향세가 이제 관측이 됐다는 거죠. 그 뭐 뚜껑을 열어봐야 되겠죠. 근데 이제 아직까지는 뭐 이거는 팩트가 되겠죠. 7개의 대죄 같은 경우 일평균 매출액이 이제 올해 7억에서 내년도는 한 5억으로 감소할 거고, 제2의 나라도 이제 일평균 매출액이 이제 올해는 13억에서 내년도 9억으로 감소되고, 이거대로라면 뭐 사실 하향시키는 게 많은데, 그게 우리가 단정 지을 수는 없다. 왜냐면 이거보다 더 큰 게 일단 그 뭐 스피넥스라든가 뭐 잠시 후에 나오겠지만 루디아 이런 것과의 어떤 그 시너지 아울러서 이제 NFT라든가 메타버스 이런 것 쪽 비중으로 점차적으로 이제 확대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좀 맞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 내용입니다. 여기 아래 이제 그 밑줄 친 부분 보시면 동사는 최근 스피넥스 게임즈와 루디아 인수, 루디아라는 게 이제 게임 회사, 그 캐나다 게임 회사요. 북미에 있는 이게 넷마블 본사에서 한 게 아니라 그 북미의 자회사, 넷마블 자회사가 이제 루디아를 1925억으로 이제 기억을 하고 있는데, 루디아를 인수했는데, 루디아가 무슨 게임이냐면 모바일 게임인데 쥬라기 게임으로 잘 알려진 회사입니다. 그 인수를 통해서 이제 안정적인 캐시 플로우를 창출하는 비즈니스 확보. 자, 이런 이제 신작 출시 이후 분기별 매출 변동성으로 인해 영업이익의 진폭이 컸던 동사의 비즈니스 구조를 안정화시키는 기제로 작용한다. 그러니까 사실 스핀엑스, 루디아 포함해서 스핀엑스 인수가 저는 결정적인 동력이라고 생각해요. 그동안 넷마블의 그 상당 부분의 디스카운트 요인 있죠. 우리가 그 가시적으로 보인 실적 외에 사업 구조적인 차원에서 봤을 때는 사실 결정적인 어떤 그 디스카운트 해소 요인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그 보시면 스튜디오 드래곤하고 이제 넷마블을 잠깐 비교를 해보면요. 넷마블은 이제 자체 혁신을 통해서 이제 거듭나는 거죠. 자체 혁신으로. 근데 그 스튜디오 드래곤 같은 경우는 외부 환경이 굉장히 좋아지는 거죠. 사실 뭐가 더 좋다면 두 개의 요인을 다 갖고 있으면 좋은데, 편안한 건 뭐냐, 외부 환경이 좋아서 그런 거죠. 우리 그 주변에도 보시면은 뭐 글쎄요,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하지만 좀 별별이 넘친 친구 있죠. 뭐 학창 시절에 뭐 그저으로 했는데 갑자기 막 사회에 나와서 승승장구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업종 선택을 잘했죠. 운이 좋아서 이런 거 빼고 그 성장 산업 쪽에서 몸을 담았던 친구들은 뭐 적당한 능력이 되더라 크게 성공한 반면에 진짜 끝내주게 excellent 했던 그런 친구들이 있는데 서양 사람의 손대갖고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안 되거든요. 뭐 그런 정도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하튼간에 말이 좀 일치가 되는지 모르겠네요. 여하튼간에 스튜디오 드래곤 같은 경우는 외부 환경이 많이 좋아진 거죠. OTT, 글로벌 OTT 업체들이 이제 뭐 경쟁이 치열해지기 때문에 어떤 그 콘텐츠를 만드는 스튜디오 드래곤 같은 건 좋은 거고, 넷마블 같은 건 자체 혁신입니다. 자체 혁신. 그동안 이제 안전빵 경영에서 스핀엑스 인수라든가 혹은 이제 루디아 인수를 통해서 혁신을 이룬 거죠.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하튼간에 이제 또 그렇고 동사의 NFT 그리고 이제 메타버스 사업과 관련해 구체적인 실행 전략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으나 내년부터 이를 이제 순차적으로 시장에 오픈할 것으로 관측된다. 동사는 다양한 IP 및 장르를 기반으로 한 게임 포트폴리오를 확보하고 있으며 해외 매출이 70% 이상이에요. 73% 정도로 이제 알고 있는데 해외 매출 비중이 높기 때문에 NFT 게임 사업을 진행하기 굉장히 유리한 입지를 구축하고 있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보시면 이제 영업이익 기준으로 보면 2019년도 2030억, 그 다음에 2020년 272억, 그 다음에 2720억, 그리고 2021년도에 1760억을 보고 있어요. 1760억. 대체적으로 2000억 정도 보고 있는데 올해를 굉장히 안 좋게 보고 있고, 그럼 주가가 지난번에 12만 원이 깨지면서 제가 보기엔 진바닥을 좀 확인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을 4180억을 보고 있어요. 대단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EBS증권의 이제 최근 보고서입니다. 요약 보고서요. 주요 그 상장 게임주의 NFT 메타버스 사업에 대해서 주요 상장 회사죠. 자, 넷마블 부분입니다. 넷마블 NFT 게임 사업 3분기 실적 발표 con call, conference call이죠. 컨퍼런스 콜이라고 그러죠. con call에서 블록체인 NFT 기반의 P2E 게임 시장 진입 계획을 발표했다. 자, 그리고 다만 구체적 계획은 내년도 초에 다양한 라인업에 대한 설명회를 별도로 열어서 발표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자, 그런데 하여튼 그 진출한 것은 일단은 이제 메타버스는 이제 결정이 됐고, 그 NFT에 대해서는 이제 내년 초에 이제 구체적으로 얘기하겠다고 합니다. 넷마블 자회사 넷마블 FNC를 통해서 엔터테인먼트 산업 중심 메타버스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이거는 이제 결정이 된 거고요. 넷마블 FNC의 메타버스 사업 진행 현황 뭐 이렇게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일봉 차트를 보고 계시는데 지금 12만, 지금 이제 캡처를 잡은 시점에서 이제 12만 3천 원이고, 지금 1시 08분 현재, 1시 08분 현재 지금 마이너스 1,500원에서 12만 2,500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단 12만 원을 깰 가능성이 희박한데, 앞서 이제 그 오프닝에서 지금 삼성전자, 현대차, 오늘은 좀 뭐 현대차, 기아 이런 것들 좀 조정을 받고 있지만은요, 수급은 굉장히 좋습니다. 수급. 그래서 지금 수급 구조로 봤을 때는 삼성전자가 이제 7만, 어제 그 매물대 7만 8천 원 정도는 돌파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당분간 시장은 대내외적인 특별한 변수만 없다면 일단 그 삼성전자, 현대차 아울러서 삼성전자, 현대차가 또 한 단계 오르게 되면은 소재 산업재도 있죠. 조선, 철강, 화학, 기계, 소재 산업재, 제조업이죠. 제조업 쪽으로까지도 확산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 그제 우리 회원들 문자 보고서에서 일단 그 bear market rally라고 했죠. 약세장 하에 강세장, 그런 bear market rally도 우리가 좀 예상을 해볼 수 있다. 그런 말씀 좀 드렸던 기억이 나거든요. 자, 하여튼 그 12만 원대 초반이라면 이제 의미가 있고, 지금 그 화면에는 절대 한계 가격대라고 했는데 그게 대략적으로 11만 한 8천 원 정도면 거의 뭐 한계 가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12만 3천 원에 사서 11만 8천 원까지 빠지더라도 그 정도는 우리가 열어놔야 되겠죠. 그러나 이제 기대 수익은 뭐 20만 원 정도로 놓고 본다면 넷마블도 굉장히 매력적인 종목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최근 가입하신 분들 보니까 역시 그 물론 그 10분이면 한 두세 분 정도는 포트폴리오가 잘 짜여져 있어요. 뭐 하이브 같은 거 많이 갖고 있고. 그런데 대부분 분들이 10종목 이상을 갖고 있더라고요. 저희가 이제 가입 확인이 되면 포트폴리오를 이제 그 제시를 해드리거든요. 그쪽으로 다 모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가장 이제 그 바람직한 그 종목 수는 저는 세 종목이라고 봅니다. 세 종목. 세 종목이면 제일 에이스 종목에다가 한 50%, 30%, 20%, 20% 종목짜리는 좀 공격적인 종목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초보 투자가들은 4종목 정도가 좋아요. 일단 아무리 말해도 5종목을 여러분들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럼 그게 어떤 내가 종목을 갖고 있는지 기억이 안 나고요. 하물며 이게 뭐 만드는 회사인지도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 명심하시기 바라고요. 저희 그 VIP 회원 모집 관련해서 간략하게 안내 말씀드리면, 먼저 이제 기간과 금액이 3개월에 150, 6개월에 250, 1년에 400만 원입니다. 요즘에 좀 힘들죠, 장세가. 이럴 때 여러분들 가입하시면 오히려 굉장히 좋습니다. 보면 지난번에 하이브가 이제 40만 원 넘어갈 때 그때 가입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졌어요. 희한한 것 같아요. 대중 집단사고 이런 것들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조정받을 때 가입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조정받을 때. 자, 하여튼 그 팁을 드리면은 이제 3개월로 먼저 하셨다가 가입 직후 1개월 이내에 추가적으로 100만 원을 이제 결제하시면 이제 6개월로 소급 적용해드리고, 추가로 250만 원을 이제 결제하시면 또 1년으로 저희가 자동 연장을 해드립니다. 자, 가입 직후 1개월 이내. 저희 정보 제공은 저희가 문자를 하루에 기본적으로 3번을 보내드려요. 최소 3번, 최소 3번. 문자만 보고도 충분히 매매할 수 있게 저희가 문자를 계속해서 이제 보내드리고요. 그 다음에 가입이 확인이 되면은 지금 기준으로 보면 한 3종목 정도 먼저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저희가 주력으로 포트폴리오 짜드릴 3종목에 대해서 회사 개요와 상승 논리, 뭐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거든요. 그리고 그거를 처음에 이제 모르시니까 제가 이제 전화를 드려서 이제 인사 말씀과 함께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뭐 이유가 어떻든 간에 하여튼 그 가입과 가입 확인이 되면 최적의 나름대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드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계좌번호가 있고 제 전화번호가 있죠. 입금하시고 제 전화로 입금자 성명을 보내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은 시간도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